자, 스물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K-pop is loved all around the world. K-pop은 뭔지 다 알잖아요. 그죠? 한국의 음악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거죠. 그런 음악들. 자, K-pop은 be loved 하면 사랑받다라고 해석하셔야 되죠. 사랑받다. 왜 그렇죠? 이게 수동태니까 be 피피, 수동태라는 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주어가 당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K-pop의 입장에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K-pop은 사랑할 수가 없죠. 사랑받는 거니까 is loved 쓰셔야 돼요. 전 세계적으로 all around the world. 적으로. No matter where they are from. No matter는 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그들이 어디 출신이든지란 뜻이에요. No matter how, no matter where 그들이 어디에서 온 출신이든지 간에 팬들은 꿈꾼다. 음, dream, 꿈꾸다란 뜻이죠. 뭘 꿈꿔요? K-팝 콘서트에 attend, 참석하는 것을 꿈꾸죠. 음, 어, 내가 콘서트 가면 좋겠다. 여러분의 그 꿈도 똑같지 않나요? 그죠? <laughs> 콘서트에 가는 것이 참 좋겠다 하고 꿈꾸죠. Even if는 심지어 뭐뭐일지라도, 심지어 그들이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말들을, 그죠? 한국말을 이해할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럴지라도 그들은 여전히, still 여전히 음, 그 노래들을 사랑합니다. 라고 돼 있죠. Why has K-pop become so popular? 왜, 그런데 왜 K-pop이 become 하면 되다란 뜻이에요. 왜 그렇게 되었죠? So popular. So는 popular를 강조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인기 있는 이란 뜻이죠. 음. 어떻게 그렇게 인기 있어졌죠? 물어보는 거죠. Here are some reasons. 여기에, here are 여기에 몇 가지 reasons, 이유들이 있습니다. First of all, 첫 번째로 음, K-팝 노래는 가지고 있어요. Addictive 굉장히 중요한 뜻이에요. Addictive, 중독적인이란 뜻이죠. 중독적인. 음, 중독적인 멜로디를 가지고 있어요. 멜로디는 뭐, 아, 어렵다. 멜로디, 그 음악의 음들, 이렇게 이어지는 음들, 멜로디. The catchy beats, catchy는 사로잡는 이란 뜻이죠. 원래 catch가 잡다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사로잡는 비트, 비트가 뭐예요? 이렇게 박자 뭐 그런 거. 그런 것들은 쉽습니다. 뭐 하기가. Remember, 기억하기가 쉬워요. 그죠? 그리고 빠르게 quickly get stuck in 하면 당신의 머리에 stuck in 어디 어디에 딱 갇히다란 뜻이에요. Stuck은 get stuck 하면 어디 어디에 갇히다.
그러니까 머리에 딱 그 새기기가 좋다는 거겠죠. 새기는 게 굉장히 쉽게 된다는 거겠죠. This make it easy for people to sing along. 자, 이것은, 자, 여기서 it은 가짜 목적어예요. 음, make라는 만들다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잖아요. 그죠? 가짜 목적어고 진짜 목적어가 이 뒤에 거예요. 무슨 말? 사람들이 sing along, 따라서 부르기 쉽다라는 뜻이죠. 음, 이렇게 가짜 목적어를 쓰는 이유는 목적어가 굉장히 길잖아요. For people to sing along 이렇게 목적어가 길 때는 그 목적어 자리에 it이라는 가짜를 두고 진짜 목적어를 뒤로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The performance are another reason. Performance가 뭐예요? 공연이란 뜻이죠. 공연. 공연들은 another, 또 다른 이유이다. 뭘 위한? K-팝의 인기를 위한 popularity, popularity. 그들은 종종 feature, 특징을 가집니다. 음, 특징을 가진다. 댄스, 춤의 특징을 가진다는 거죠. 음, 어떤 춤이죠? Complicated and challenging. Complicated가 뭐예요? 복잡한이란 뜻이에요. 복잡한. 복잡하고 challenge, 도전적인. 도전적이라는 게 여러분 이제 수능 가시면은 challenge 굉장히 많이 나올 텐데 도전이라는 건 여러분 쉬운 거예요? 안 쉬운 거예요? 그렇죠? 안 쉬워요. 그래서 어려운이라는 뜻으로 굉장히 많이 써요. 음. 제가 하나 더 써둘게요. 어려운. 음. 복잡하고 어려운 춤들의 특징을 가집니다. Despite this, despite도 굉장히 중요한 뜻이죠. Despite도 뭐뭐에도 불구하고 란 뜻이에요. 얘는 어, 전치사기 때문에 얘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옵니다. Despite this 하면 이것에도 불구하고 란 뜻이에요. 자, K-팝 가수들은 춤을 추고 노래를 할 수 있다. 그쵸? At the same time 하면 동시에. 동시에 가능하다는 거죠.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because of 뭐뭐 때문에 K-팝 콘서트는 되었다. 흥미있는, 아주 흥분하는 경험이 되었다. 음, 뭐 재미있는이라고 할게요. 어, 재미있는 경험이 되었다. 잠깐 말씀드리면 이 exciting의 ing냐, excited냐, ed냐를 시험에 굉장히 많이 묻습니다. 그때는 얘가 꾸며주는 이 명사의 입장에서 보면 돼요. 경험이 흥분시키는 게 아니라 경험, 아, 경험, 경험이 뭐예요? 흥분시키는 거죠. 이 경험이 흥분을 시키는 거죠. 경험이 흥분을 당할 순 없잖아요. 경험이 흥분을 시키는 거니까 능동인 거예요. 능동일 때는 반드시 ing를 쓰셔야 됩니다. 음, 뒤에 또 나올 거예요. For fans, 아, 팬, 팬들을 위한. 자, 소셜 미디어는 또한 어, 중요한 역할을 한다. Important role 하면 중요한 역할이란 뜻이에요. Role 역할을 합니다. 음.
또한 also 뭐에서 K-팝을 인기 있게 만드는, 자, make 목적어 형용사 음, 써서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만드는 거예요. K-팝을 인기 있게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전 세계에서 대부분의 most, 대부분의 K-팝 아티스트, 어, 예술가들은 예술가들은 use, 사용합니다. 뭘 사용해요? 유튜브를 사용해요. 뭐 하기 위해서? 새로운 노래를 introduce, 소개하기 위해서. 소개하다. 그죠? This allow, 자, 이것은 허락합니다. allow, 허락하다죠. 뭘 허락해요? 국제적인, 국제적인 팬들이 뭐 하도록? Allow A to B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A가 B 하는 걸 허락하는 거예요. 국제적인 팬들이 그들의 음악을 듣도록 만드는 거죠. 그죠? 음. 쉽게, as easily, 쉽게, 쉽게 듣도록 해주는 거예요. 누구처럼? 한국의 팬들처럼. 음. 한국 그 K-팝 가수들은 또한 사용해요. 뭐를? 소셜 미디어. 소셜 미디어 뭐예요? 뭐 인스타그램, 유튜브 뭐 이런 거 다 있죠. 음, 이런 것들을 사용해요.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팬들과 interact 중요합니다, 여러분. 상호작용하는 거예요. Inter라는 게 여러분 내부란 뜻이거든요. Inter 내부. Act가 뭐예요? 행동하는 거예요. 그 내부에서 같이 행동하는, 서로 서로 상호작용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의 팬들과 상호작용을 하기 위해서 그것은 그들의 팬들이 뭐 하도록 하기, 어, 뭐 하게 해주죠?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느끼게 만들죠. As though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에요. 처럼. 음, 그럼 as if와 뜻이 똑같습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들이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가수들을 personally, 개인적으로. 어, 얼마나 좋겠어요. 음, 내가 찐으로 좋아하는 그 가수를 개인적으로 만나는 거는 어, 저도 예전에 한번 상상해 봤는데 울지 일단 울지 않을까요? <laughs> 울거나 아이, 울 확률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저는. 음, 개인적으로 만나는 것처럼 느끼게 해준다는 거죠. 그죠?